예, 안녕하세요. 농구화 리뷰 마스터욱입니다. 오늘은 나이키에서 새롭게 출시된 고가의 신발, 그리고 엄청난 기능이 들어가 있는 나이키 AIRZOOM BB NXT 농구화 리뷰를 준비했습니다. 많은 분들 출시가 된 이후에 코트에서는 그렇게 보이진 않고 리뷰를 보고 구매하시겠다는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더라고요. 아무래도 데이터가 좀 없는 녀석이고 그리고 가격이 좀 비싸다 보니까 리뷰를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아서 빠르게 하여튼 준비를 했습니다. 먼저 사이즈입니다. 사이즈는 저는 이제 반다운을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리뷰를 할 때 이 반다운 얘기를 좀 많이 하면 그날따라 사이즈에 대한 댓글이 <laughs> 많이 달려요. 아, 이 형 또 반다운 시작됐네. 뭐 형 사이즈 제대로 알고 농구화 리뷰하는 거야. 뭐 이런 식의 댓글이 달리는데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반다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와이낫제로 SE도 제가 반다운을 외치면서 아마 신어보셨던 분들은 어떤 느낌인지 아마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왜 반다운을 해야 되냐면 쿠션감을 좀 많이 느끼시려면 그 뒤꿈치 쪽에 힐 컵으로 굉장히 좀 밀착해서 신어야 돼요. 그러니까 정 사이즈를 신으셔도 그렇게 크다는 느낌을 받지 않겠지만 어떤 뭐 퍼포먼스적인 쿠션이나 접지 같은 걸 정확히 느끼시려면 어쨌든 뒤꿈치가 굉장히 힐 컵 쪽에 밀착이 돼 있어야 좀 이따 말씀드리는 다양한 기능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반다운 하셔서 굉장히 핏하게 신는 걸 권장드리고요. 기본적으로 발볼 그리고 길이가 약간 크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발볼러 분들도 정 사이즈로 신으시면 좋을 것 같고, 웬만하신 분들은 반다운 하셔서 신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나이키 에어줌 BB 넥스트의 피팅입니다. 조금 아쉬운 건 런닝화적인 피팅을 좀 더 많이 선보여요. 앞에서부터 조금씩 세모진 shoelace 시스템을 가지고 가는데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 시스템이 초반에 이렇게 촘촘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생각보다 별로 없습니다. 농구화는 이제는 shoelace 시스템이 정확히 사각형, 직사각형의 모양으로 일직선으로 뻗는 것들이 어쨌든 좀 이상적이라고 생각이 되는데, 런닝화에서 파생하다 농구화다 보니까 기본적인 시스템을 런닝화 같은 느낌을 계속 가져가고 있어요. 아쉬운 점은 shoelace hole이 조금 더 앞칸에서 시작을 했으면 앞쪽의 길이감을 훨씬 더 좀 줄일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고요. 가장 이 녀석의 어떤 피팅에서 아쉬운 점은 바로 발목입니다. 이 발목 위쪽에 보이는 shoelace 시스템을 하나 더 넣어줬는데 얘를 뒤쪽으로 한 칸 더 밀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지상고가 높기 때문에 발목에 대한 부담감을 많은 분들이 이 신발을 살 때 고민할 건데, 그런 발목에 대한 부담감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발목 쪽에 피팅을 강하게 할 수 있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. 그래서 좀 안쪽으로 shoelace hole을 좀 깊게 팠으면 조금 더 발목을 지지하는 힘이나 발등을 지지하는 힘이 좋기 때문에 안정감을 느꼈을 텐데, 그렇게 하게 되면 단점이 발등의 압박이 좀 심해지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뭐 그것 때문에 나이키가 약간 90도 형태로 바로 위쪽에다가 shoelace hole을 하나 더 만든지 모르겠지만 그런 부분들이 조금은 아쉬운 BB 넥스트였습니다. 어퍼의 재질 같은 경우는 경량화 메쉬를 사용을 해서 이 반짝반짝한 소재들은 굉장히 좀 단단하고요. 나머지 부분들은 런닝화처럼, 계속 말씀드리지만 런닝화처럼 굉장히 좀 유연하고 잘 늘어나요. 그래서 사이즈를 아까 초반에 반다운 말씀드린 가장 큰 이유도 신다 보면 잘 늘어나는 농구화가 있고 안 늘어나는 농구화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잘 늘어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빡빡하다고 해서 선뜻 정 사이즈로 가지 마시고 두세 번 신으면 급격하게 조금은 늘어나니까 어퍼 이런 부분도 유의하셔서 사이즈도 반다운 하시고 피팅감이 이런 식으로 좀 유연하게 잘 잡아준다는 거를 유의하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에어줌 비비 넥스트의 접지입니다. 패턴은 제가 리뷰 때, 프리뷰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패턴을 딱 보는 순간 느낌이 그냥 오지 않습니까? 이 녀석은 접지가 나쁠래야 나쁠 수가 없는 녀석이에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소리도 굉장히 시끄럽게 잘 나고 있고 먼지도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안 묻습니다. 그래서 실내외 코트에서도 자유롭게 쓸 수가 있고 outsole 내구성도 굉장히 좀 강한 편이라서 실외 코트에서도 많은 분들이 그냥 막 신고 뛰어다닐 수 있을 만큼 좋은 어떤 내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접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본다 그러면 이 녀석도 굉장히 상급에 속하는 접지를 보여주기 때문에 아마 리스트에 뽑힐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높은 지상고가 이 신발의 가장 큰 계속 단점이지만 어쨌든 이렇게 다른 기능들이 굉장히 좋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정감을 좀 줄 수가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. outsole도 앞쪽이랑 뒤쪽이 굉장히 좀 많이 파여져 있습니다. 보통 농구화가 좀 밋밋하게 outsole을 만드는 거와 다르게 이 녀석은 좀 돌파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앞뒷면을 좀 과감히 깎아가지고 런닝화 같은 어떤 시스템을 좀 만들었는데 돌파를 많이 하는 가드들에서는 이런 시스템이 굉장히 장점을 좀 많이 보여주죠. 치고 달릴 때 굉장히 좀 별거 아니지만 장점이 좀 많은 접지면을 좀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가드분들이 지상고가 조금 높다고 해서 포기하기보다는 이런 식의 장점들이 좀 많은 농구화니까 그런 것들을 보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접지는 최근에 나온 농구화 중에 가장 상급에 속할 만큼 하여튼 좋은 접지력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접지가 꼭 우려되시는 분들은 이런 거 걱정하실 필요 없으니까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마지막으로 쿠션입니다. 쿠션에서 가장 많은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고, 이 신발이 어떻게 보면 탄생한 가장 포인트, 그리고 이 신발이 추구하는 곳은 쿠션에 모두가 다 들어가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쿠션에 포커스가 많이 맞춰지는 녀석이에요. 앞쪽은 이제 포켓 줌에어를 두 개를 사용을 했고, 뒤쪽에 리액트 폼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예전에 농구화에서 하던 리액트는 제가 계속해서 리뷰할 때 얘기를 했지만 런닝화의 리액트의 감성이 아예 없습니다. 그러니까 굉장히 좀 단단했어요. 반발력을 좀 극대화시키려고 탄탄하게 만든 건 이해가 됐으나 너무 단단했기 때문에 왜 런닝화의 리액트 같은 느낌을 왜 농구화엔 줄 수가 없을까? 이렇게 단단하게 만들 거면 이게 리액트인지 폼인지 알 수가 없었기 때문에 불만이 많았는데, 이 녀석이 와서 이 리액트 폼이 이제 드디어 농구화로서 딱 자리를 잡았구나 하는 느낌을 줄 만큼 굉장히 좋은 반응성과 푹신함을 갖고 있습니다. 러닝화보다는 조금 더 탄탄하고요. 그래서 떨어지는 충격에 의해서 너무 물렁거리면 떨어질 때 이 뒤꿈치가 높기 때문에 발목이 흔들려 가지고 발목을 접질리는 경우가 많은데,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적당한 탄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안정감도 좀 더 많이 극대화시켰고요. 그래서 러닝화에서 느낄 수 있는 리액트의 어떤 장점과 농구화의 어떤 장점을 굉장히 믹스를 잘한 것 같습니다. 단점이라면 계속 <laughs> 얘기하는 지상고가 약간 있는데 이 친구의 어떤 신발을 딱 신었을 때 느낌 뭐냐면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진짜 쿠션이라고 정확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앞쪽에 포켓 줌에어가 르브론의 어떤 시스템과 거의 비슷한 시스템을 갖고 있는데, 르브론 같은 경우는 앞줌을 약간 앞에를 좀 구부렸을 때 딱 튀어나가는 반응성이 느껴지는 쿠션은 아닙니다. 르브론의 쿠션은 조금 더 물렁물렁하고 말랑말랑해서 충격을 흡수하는 데만 좀 주력이 있고 다시 에너지를 리턴하는 반발력은 크게 느껴지지 않는 시스템이에요. 근데 원래 이렇게 앞쪽이 구부러지고 이렇게 포켓에 어떤 줌에어를 넣어놓는 가장 큰 이유는 충격 흡수보다는 반발력을 더 극대화시키는데 원래 포커스가 있는 녀석이기 때문에 지금 보는 에어줌 비비 넥스트의 쿠션이 훨씬 더 효율적이고 좋다라는 얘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까 얘기한 outsole에서 앞쪽이 러닝화처럼 굉장히 구부러져 있는 상황인데, 그런 구부러져 있는 상황 바로 밑에 포켓 줌에어의 반응성이 좋으면 치고 나갈 때 굉장히 경쾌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치고 나가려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힐 컵에 붙어 있어야 되니까 반다운을 함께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쿠션이 너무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꼭 한번 구매하지 않더라도 신어보시라는 얘기를 드릴 수 있을 만큼 많이 발전됐고 나이키 신기술이 들어가 있는 느낌을 그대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가격이 지금 21만 9천원이라고 해서 새롭게 출시되고 슈퍼스타 시그니처가 아닌데 가격이 좀 높게 형성되어 있는 게 처음엔 단점이라고 생각을 했었고요. 그리고 높은 지상고 때문에 과연 신을 수가 있을까? 리액트 쿠션이 아무리 이렇게 물렁하다고 해도 이렇게 높여서 만들 거면 이게 농구화로서의 기능을 정확히 할 수 있을까라는 의심으로 시작된 리뷰였습니다. 그런데 제가 이제 요즘 농구를 하면서 저만의 생각이 아니라 제 주변에 있는 엘리트 동호인들과도 함께 뛰면서 신발을 공유하면서 느낌을 좀 같이 얘기를 하고 하는데, 많은 가드들이 생각보다 이 농구화를 신고 나서는 높은 지상고 때문에 물론 불안한 느낌이 있긴 해도 이 너무 좋은 쿠션감과 좋은 접지력 때문에 이 신발을 신고 싶다는 얘기를 정말 이구동성으로 저희 계속 많은 얘기를 했었습니다. 그리고 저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박성훈 코치가 살이 많이 빠졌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좀 체중이 나가기 때문에 족저근막염에 시달리고 있어요. 그래서 옛날에 제가 족저근막염 부스트라는 엄청난 명언 아닌 명언 같은 얘기를 해가지고 그런 글을 남긴 적이 있었는데, 이제는 바뀌어야 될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. 예, 족저는 리액트로 가는 게 맞을 정도로 쿠션이 굉장히 하여튼 잘 나왔습니다. 그래서 박성훈 코치도 이 신발을 신고 나서 족저를 극복하고 있다는 엄청난 피드백을 날리고 있어요. 그래서 자기가 리뷰에 출연해서 그 얘기를 해준다고 했는데 제가 얼굴이 좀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하여튼 짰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런 얘기들을 좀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그만큼 쿠션이 너무 잘 나왔으니까 좀 지상고 높다 포기하지 마시고 하여튼 많은 분들이 매장에서 신어보시면 엄청난 기술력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칭찬이 엄청나게 계속 있었네요. 그렇죠? 그래서 처음에 기대보다는 어쨌든 너무도 만족감을 주는 농구화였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권장을 드리고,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지상고가 좀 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아재볼로고 발목 힘이 점점 약해지는 나이기 때문에 지상고가 높으면 불안해요. 그래서 저는 솔직히 시합용으로 자주 쓰진 못할 것 같고, 연습용으로는 워낙 이제 발의 피로도를 줄여주는 신발이니까 연습용으로는 또 발목 강화 운동이 또 은근히 됩니다. 지상고가 약간 높으니까. 그래서 밸런스 잡는 연습을 하면서 연습용으로 많이 신을 수 있는 농구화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 염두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리뷰가 나갔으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구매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지금까지 농구화 리뷰 마스터욱이었고, 오늘은 나이키에서 새롭게 출시된 나이키 에어줌 BB NXT 리뷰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